김건희 궁 나들이에 공예품 예순세 점 빌려간 대통령실, 명품 쇼핑 논란. 김건희 여사의 궁궐 나들이가 시작되자 대통령실이 국가유산청에서 전승공예품 예순세 점을 대여해간 사실이 확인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경복궁 건청궁 공예품 아홉 점을 시작으로 갓 은장식 노리개 조선 왕실 의복수 장식 등 총 예순세 점을 빌려갔습니다. 이전 정부에서는 없던 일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궁 나들이 시점과 맞물려 김 여사의 취향이 반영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교흥 국회 문체위원장은 대통령실을 궁처럼 꾸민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모든 공예품은 반납되었지만 국가유산청조차 대여 품목이 어디에 전시 또는 보관되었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화재 사적 이용 논란으로 번지고 있는 이번 공예품 대여 의혹, 대통령실의 명확한 해명과 투명한 정보 공개가 필요해 보입니다. 세상의 핵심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는 이슈바라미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